오늘의 목적지는 기치조지입니다. 모닝 세트를 먹으러 코메다 커피에 왔습니다.
한국 분이신가?
아, 예, 예. 아, <laughs> 네. 아, 이거 어떻게 시켜야 되는 거예요?
아, 이게 드링크 하나에 무료로 오는 서비스라서요.
네. 아, 네네. 이거는 선택이에요?
네, 여기서 하나 선택해 주시고,
네.
코메다 커피에서 오전 11시까지 파는 모닝 세트를 시켰더니 커피와 빵, 계란이 푸짐하게 나왔습니다. 일기예보가 틀리기를 바랬는데 오늘은 비가 오네요. 걷다가 시카고라는 빈티지 샵이 있어 들어가 보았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인 편이고 괜찮은 옷들도 많아서 꽤 오래 구경했어요. 기치조지는 아기자기하고 예쁜데 비가 와서 우산에 카메라에 좀 힘들었어요. 그래도 열심히 다녔습니다. 이곳이 얼마 전까지 도쿄인들이 가장 살고 싶은 동네 1위였다고 하는데 사람이 많이 붐비지도 않고 동네가 깔끔해서 그럴 수도 있겠구나 싶었어요. 점심은 토니스 피자로 먹으러 왔습니다. 이곳은 50년 넘게 피자집을 해오셨다는 할아버지가 운영하는 곳이래요. 피자, 샐러드, 음료가 나오는 런치 세트를 시켰습니다. 피자 위에 치즈가 듬뿍 올려져 있어서 맛이 없을 수가 없었네요.
여기는 유명한 빈티지 샵인 레그태그예요. 구피스라는 샵은 가격이 정말 저렴했어요. 전반적으로 시끌벅적하지 않고 여유로운 분위기가 느껴지는 동네입니다. 걷다 보니 이노카시라 공원이 나와서 잠깐 들러보았습니다. 겨울이라 그런지 휑한 느낌이 드네요. 봄에 오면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요. 저녁에는 잠시 신주쿠에 들렀다가 숙소로 돌아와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날에는 비가 더 많이 내렸어요. 이럴 땐 먹는 걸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긴자에 있는 팡메종이라는 원조 소금빵 가게를 찾아왔습니다. 소금빵과 앙버터를 먹었는데 특별한 맛이라기보다는 최초의 의미를 두면 좋을 것 같아요. 닛산 전시장에서 공연을 하길래 들어가 보았는데 아마도 전기차에 피아노를 연결해서 연주하는 것 같았습니다. 긴자에선 오후가 되면 차 없는 거리가 열립니다. 긴자하면 쇼핑 천국이지만 보행자 천국인 시간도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이제 긴자에서 야나카 긴자로 이동합니다.
화려한 긴자에서 서민적인 동네로 옮겨왔네요. 야나카 긴자는 고양이 마을인데 길가의 고양이는 어째 보이지가 않았어요. 대신 아기자기한 카페들이 곳곳에 많이 보였습니다. 이것저것 볼거리가 많은 거리도 있었어요. 점심을 먹으러 가와무라라는 소바집으로 향했습니다. 구글 평점이 3.6이라 걱정되긴 했는데 음식 맛도 깔끔하고 직원분들도 친절했어요. 저녁에 이곳에서 보는 석양이 그렇게 예쁘다던데 날씨 때문에 아쉽네요. 버스를 잘못 탔다가 진보초에서 내렸습니다. 진보초는 헌책방 거리로 유명한 곳이에요. 원래 올 계획이 있지만 그게 오늘은 아니었는데 버스를 잘못 탄 우연으로 갑자기 오게 되었네요. 우아하게 생긴 서점이 보여서 들어가 보았습니다. 제가 읽을 수 있는 책은 하나도 없었지만 내부 공간이 정말 예뻤어요.
근처에 라드리오라는 오래된 커피숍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보았습니다. 이곳은 일본 최초로 비엔나 커피를 도입한 곳이라고 해요. 원래는 아메리카노 말고는 안 마시는데 왔으니 비엔나 커피 한번 마셔봐야죠. 내부 분위기는 오래된 다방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비엔나 커피가 맛있긴 한데 어째 속이 점점 느끼해지는 것이 한번 마셔본 것으로 충분한 것 같아요. 그래도 분위기가 옛스럽고 독특해서 여기 와본 것이 만족스러웠습니다. 여기가 메인 헌책방 거리인지는 모르겠는데 시간이 늦기도 하고 그래서인지 문을 닫은 곳이 많았어요. 그래도 이렇게 은은한 분위기를 볼 수 있어서 좋았던 시간인 듯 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도 기대 부탁드려요.